찔레꽃이 핀 이유. 은월 김혜숙. 찔레꽃이 하얀 날, 어머니는 초여름을 맞이하며 모시적삼을 꺼내 씻어 말려 다듬이질을 했다. 땅도 나무도 꽃도 세상을 열고 점점 험한 길엔 자기만의 무장을 하고 내가 모르는 일로 분주했다. 세상에 첫 꽃들이 알록달록 왔다가 가고 초여름을 여는 하얗게 피던 아까시꽃도 그리고 찔레꽃이 가시를 달고 피어날 때 그때 알았다.